동명사와 투부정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동명사는 문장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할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투부정사 용법에는 세 가지가 있는데, 먼저 명사적 용법은 투부정사가 문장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이 예문에서는 달리는 것을 필요로 한다라는 고그 해석이 되니까 목적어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다음에 형용사 적용법은 투부정사가 동, 에, 문장에서 명사 수식이나 목적 보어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이번 주 토요일에 박물관에 갈 계획이라는 고그 해석을 할수 있으니까 어플랜이 꾸며, 꾸며져서 이 문장에서는 투부정사가 명사를 수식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부사적 용법에는, 목적, 감정의 원인, 결과, 조건, 판단의 근거, 형용사 수식이 있습니다. 목적은, 뭐, 뭐, 하기 위해서, 라는 뜻이고, 감정의 원인은, 뭐, 뭐, 해서, 결과는, 뭐, 뭐, 해서, 뭐, 뭐, 하다. 조건은, 뭐, 뭐, 한다면, 판단의 근거는, 근거는 하다니, 형용사 수식은, 뭐, 하기에, 라는 뜻입니다 이 문장을 해석해 보면은 그 소식을 들어서 난 놀랐다 라는 뜻 라고 해석이 되니까 감정의 원인입니다 의미상 주어는 동명사와 투부정사의 주어가 주절의 주어와 같지 않을 때 씁니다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는 동명사 앞에 소유격이나 목적격을 쓰는 것이고 투부정사의 의미상 주어는 투부정사 앞에 f 폴이나 오브 목적격을 쓰는 것입니다. 근데 오브 목적격은 맨날 쓰는게 아니라 음, 앞에 성격을 나타내는 그런 형용사가 맞을 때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첫번째 문장을 보면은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 소유격과 목적격이 둘다올 수가 있고, 두 번째 문장에서 투부정사의 의미상 주어로 볼 목적격이 왔습니다. 근데 세 번째 문장에서는 앞에 나이스라는 성격을 나타내는 그 형용사가 왔으니까, 오브 목적격을 써야 합니다. 그 다음에, 동영사와 투부정사의 부정은 둘다 앞에 n o 붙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not listening, not to fight 같은 형태가 됩니다. 그리고, 시제에는 단순 시제와 완료 시제가 있는데, 단순 시제는 주절의 시제와 같은 거고, 완료 시제는 주절의 시제보다 한 시절 저, 더 이전인 것입니다. 그래서 단순 시제를 나타내는 형태는 원래 알, 원래 알던 것과 같고 완료 시제를 나타내는 형태는 동명사는 having pp, 투부 정사는 to have pp가 됩니다. 먼저 첫 번째 문장에서 예전에 공부를 하지 않았던 것에 지금 후회하는 것이니까. 시제가 차이가 나서 having studied 라고 왔고 두번째 문장에서도 그가 예전에 만났던 것처럼 지금 보이는 거니까 시제가 차이가 나서 to have pp가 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수동태는 동명사는 being pp의 형태이고 수분동사는 to be pp입니다. 다음에는 동명사와 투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동명사만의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에는 enjoy, practice, avoid, mind, stand, finish, give up, quit, delay, put off, admit, consider, suggest, recommend, keep, deny, postpone 등이 있고 투부정사만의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에는 hope, wish, expect, desire, would like, decide plan, promise, agree, offer, refuse, choose, afford, manage, deserve 등이 있고, 둘다 목적으로 취할 수도 있고, 의미도 같은 동사에는 love, like, hate, begin, start, continue, prefer 등이 있고, 둘다 가능하지만 의미가 다른 경우에는 forget, remember, regret, stop, try 등이 있습니다. forget이나 remember 다음에 동명사가 오면은, 뭐 했던 것을 기억하다 라는 뜻이고, to 부정사가 오면은, 뭐뭐 할 것을 기억하다, 잊어버다 라는 뜻입니다. 또, regret to 부정사는, 뭐뭐 하, 해서 유감이다. regret ing는, 뭐뭐 했던 것을 후회하다 라는 뜻이 되고, stop ing는, 뭐뭐 하던 것을 중단하다. stop to 부정사는 뭐뭐 하기 위해서 멈추다 이고 try to ing는 뭐뭐 하기 위해 노력하다 이고 try ing는 뭐뭐 하는 것을 시험 삼아 해보다 라는 뜻입니다 다음으로는 동명사의 관용 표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동명사의 관용 표현에는 to ing 아이는데 뭐 하지 않을 수없다는 뜻으로 cannot 부사 원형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be used나 accustomed to ing는 뭐뭐 하는 데 익숙하다라는 뜻이고 be capable of ~ing는 뭐뭐 할 능력이 있다. go ~ing는 뭐뭐 하자마자 be worth ~ing는 뭐뭐 할 가치가 있다. have trouble ~ing는 뭐뭐 하는 데 어려움을 겪다. make a point of ing는 be in the habit of ing와 같고 뭐 하는 것을 규칙으로 하다라는 의미입니다. it is no use ing는 뭐뭐 해도 소용이 없다. there is no ing는 뭐 하는 것이 불가능하다. spend ing는 뭐 하는데 시간 돈 노력 등을 쓰다는, 쓰다라는 뜻입니다. 다음에 독립부정사에 대해서 독립부정사에는 to be sure, to begin with, to be honest, to be brief, strange to say, sad to say, to tell the truth, to make matters worse, so to speak, not to mention, needless to say 등이 있습니다. 투부정사와 구분해야 할 것이 전치사투인데, 어, 전치사투는 뒤에 동명사가 옵니다. 예를 음, 그래서전치사2 다음에 동명사가 오는 그런 게몇 가지 있는데 looking forward to ing는 무모를 학수고대하다라는 뜻이고 object ing는 무모를 반대하다. when it comes to ing는 무모에 관해서 what do you say to ing는 무모 하는 게 어때? devote 아인지는 모모를 봉호에 바치다 라는 뜻입니다